코치님, 우리 아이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밖에서 마음껏 뛰어놀지 못한단 말이야.
네. 그쵸.
혹시 우리 아이들이 집에서 할 수 있는 재밌는 놀이가 있을까?
한번 만들어 볼까요?
올라가서 한번 만들어보자.
가시죠.
가자!
빨리 만들어 볼까요, 감독님?
어허, 코치님!
어, 왜 그러세요?
항상 들어가기 전에는 손 소독을 해야 된다고.
아,
열 체크도 해야 돼. 코치님, 실내에서는 마스크를 내리면 안 되고 코까지 올려야 된다고.
네. 아, 진짜 감독님?
그렇지. 우리 아이들이 집에서 할 수 있는 놀이가 뭐가 있을까?
아, 집에 있는 도구를 활용해서 할 수 있는 놀이는 어떠세요?
집에 있는 도구?
네.
오, 괜찮은 것 같아. 뭐가 있을까?
수건이랑 공을 이용해서 놀이를 하는 건 어때요?
수건. 맞아. 집에는 수건도 많고 공도 많으니까 좋을 것 같은데 한번 만들어 볼까?
어떤 게 좋을지 한번 만들어 볼까요?
만들어 볼까?
자, 친구들! 선생님이랑 재밌는 놀이를 하기 전에 신나는 체조를 한번 해볼까요? 엄마 아빠도 같이 해봐요!
더워 더워 너무 더워 더울 때는 우리들이 있잖아요. 얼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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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한 얼음이 최고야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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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팥빙수를 만들어서 먹어볼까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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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이 꽁꽁 발이 꽁꽁 꽁꽁꽁. 더워 더워 너무 더워 더울 때는 우리들이 있잖아요. 얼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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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한 얼음이 최고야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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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팥빙수를 만들어서 먹어볼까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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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이 꽁꽁 발이 꽁꽁 꽁꽁꽁.
감독님, 집에서 공을 할 수 있는 놀이는 뭐가 있나요?
집에서 엄마 아빠랑 할 수 있는 공놀이는 엄청 많아.
와, 정말요?
음, 지금부터 엄마 아빠랑 할 수 있는 공놀이 해볼까요? 자, 이번에는 집에 많이 있는 이 수건으로 재밌는 놀이를 한번 해보자.
좋아요.
그러면 수건으로 할 수 있는 스트레칭부터 한번 해볼까?
네.
자, 쭉 당겨! 왼쪽, 오른쪽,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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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돌아, 슉, 돌아, 돌아, 돌아. 수건으로 할 수 있는 재밌는 꼬리 잡기. 꼬리를 잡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.
아,
시작! 자, 오늘은 집에서 할 수 있는 공놀이랑 집에서 할 수 있는 수건놀이를 해봤어. 다음에는 집에서 할 수 있는 다른 놀이를 한번 친구들한테 알려줄까?
어, 좋아요, 감독님.
그러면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걸로 만나. 안녕!
안녕. 어? 이제 밥 먹으러 가야지.
어?
와, 이러세요, 감독님.
재밌는 놀이를 하고는 꼭 손을 씻어야 된다고.
아,
손을 꼭.
씻어주세요.